와, 이거는 뭐지? 오징어볶음. 이건 돈까스. 아, 애들같이 돈까스는 제일 만만하니까. 아, 이 포장만 안 하면 좋은. 대중아, 대중아, 뭐 봐? 응, 거기 사람 있어. <laughs> 대중아, 응, 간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2019년 10월 9일 한글날 한마디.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다 함께, 다 같이 있는데 다 함께와 다 같이에 대해서 분명히 정의를 내렸습니다. 다 함께라는 것은 우리가 다 어떤 모양이든 어떤 방법이든 수단을 산다 함께 먹는 것을 같이 함께 먹는다 하는 거고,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다. 그리고 다 같이 먹는다는 거는 포크로 먹으면은 누가 포크로 먹으면 포크로 먹고, 젓가락으로 먹으면 젓가락으로 먹고, 숟갈로 먹으면 누가 돈가스를 먹으면 돈가스를 먹고, 오징어 다 똑같이 먹는 게, 먹는 방법이나 수단이나 메뉴나 뭐나 같으나 다 똑같이가 같이입니다. 흔히 교회에서 찬송 부를 때 다 함께 하죠. 다 함께 부르는 것이죠. 그러니까 장애인이든 외국인이든 남녀노소 모두 다 함께 부르는 것이지, 다 같이 부르고 하면은 그러면은 장애인이나 외국인이나 뭐 이렇게 노래 부르지 찬송 부르지 못하는 사람들은 같이 부르지 못하죠. 그러니까 다 함께가 맞습니다. 이것은 돌아가신 한글학자 눈매 한갑수 박사님이 늘 하시는 말씀입니다. 자, 잘 먹겠습니다. 대중아, 우리 함께 먹자. 너는 앉아서 먹고 나는 앉아서 먹을래. 함께 먹자.